원목사와 성경 읽기 호세아 이 장입니다. 오늘도 함께 귀한 말씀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호세아 이 장 함께 읽겠습니다. 호세아 이 장입니다. 너희 형제에게는 암미라 하고 너희 자매에게는 루하마라. 그러니까 로자를 붙이면 부정어예요. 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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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암미, 로루하마, 다 이건 부정, 그러니까 부정입니다. not이란 뜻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암미라 하라 삼 번. 암미는 뭡니까? 내 백성이라. 루하마라 하라, 긍휼히 여김을 받는 자. 하나님이 그렇죠, 회복시킨다는 은혜의 말씀입니다. 음란을 제거하라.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하라. 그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라. 그가 그의 얼굴에서 음란을 제하고 그 유방 사이에 음행을 제거, 제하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그를 벌거벗겨 그 나던 날과 같이 할 것이요 그를 광야같이 되게 하며 마른 땅같이 되게 하여 목말로 죽게 할 것이며 내가 그의 자녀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자식들이라. 그들의 어머니는 음행하였고 그들을 임신했던 자는 부끄러운 일을 행하였나니 이는 그가 이르기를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따르리니 그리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과 내 삼과 내 기름과 내 술들을 내게 준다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가시로 그들을 막으며 담을 쌓아 그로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리니 그가 사랑한 자를 따라갈지라도 미치지 못하며 그를 찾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이라. 그제야 그가 이르기를 내가 본 남편에게로 돌아가리니 그때 내 형편이 지금보다 나았음이라 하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을 회복시키면서 로암미가 아니라 암미야, 내 백성이야. 로루하마, 긍휼을 받지 못한 자가 아니라 루하마, 긍휼을 받은 자라고 내가 분명히 다시 할 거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난 너에게 좀 음란을 제했으면 좋겠다. 여러분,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하라. 그건 내 아내 아니고 나는 그 남편이 아니라. 그 그래서 음란을 제하고 두 유방 사이에서 음행을 제하게 하라. 하나님의 소원이 뭘까요? 거룩이죠. 레위기에 계속 말씀하셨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러니까 음란한 그들을 하나님은 사랑하고 싶은데 사랑할 수가 없는 거죠. 거룩하지 않으니까. 그들을 품고 싶은데 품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수밖에 없어요. 그 음란을 제거하지 않고 계속 음한, 음행과 음란을 가지고 살아가면 어떻게 할까요? 그렇지 아니하면, 돌아오지 않으면 내가 그를 벌거벗겨서 낮은 날과 같이 하고 그로 광야같이 되게 하며 마른 땅같이 되게 해서 목말라 죽게 할 것이다. 이게 뭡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사실 구약에서 말씀하는 명백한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자기 멋대로 이방 신성 음란하면 반드시 그의 인생, 그 민족의 인생이 광야같이 되며 마른 땅같이 되고 강구한 땅이 되며 결국은 살지 못하고 다 죽는다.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여호와 나의 목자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함을 통해서 내 잔이 넘치는 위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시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난 그 자를 긍휼히 여기지 않을 것이다. 왜? 음란 자식들이야. 어머니가 음행을 해갖고 그들을 음시, 임신했다. 그러면서 그들이 하는 말, 이는 그가 이르기를 난 나를 사랑하는 자를 따르리니, 누굽니까? 우상을 따르는 거죠. 우상. 그들이, 우상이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과 내 삼과 내 기름과 내 술류를 내게 준다 하였음이라. 진짜일까요? 가짜죠. 그러므로 내가 누굽니까? 하나님이 가시로 그 길을 막으며 담을 쌓아 그를 찾지 못하게 하리라. 여러분, 하나님 백성이 우상이 자기들을 먹여주는 줄 알고, 우상이 자기를 축복해 주는 줄 알고, 우상이 자기에게 음식을 주고 술을 주고 모든 값진 걸 다 주는 줄 알고, 나한테 그를 사랑하면서 그를 따라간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답답하면 가지마 가지마 말도 안 되니까 어떻게 하십니까? 이렇게 해요. 그러므로 내가 가시로 그 길을 막으며 제발 좀 가지 마라. 담을 쌓아 그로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리라. 여러분, 사랑하는 자식이 이 세상에 그릇된 잘못된 길로 막 나가려고 집을 나설 때 불타는 엄마, 타는 엄마, 저로 망하는 큰 일을 하는데 저로 망하는데, 그러면서 그 자식 앞에 두 손을 벌리고, 얘야, 나를 밟고 가라, 나를 밟고 가, 나를 차라리 죽이고 가라. 이 느낌 아시겠어요?
엄마의 마음속에는 자식의 미가 뻔히 보이거든요. 그렇게 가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이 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저리 모든 가는 앞길에 내가 가시로 막아버리겠다. 가시로. 저리 모든 가는 길을 담으로 다 쌓아서 길을 찾지 못하게 할 거다. 마치 엄마가 나 죽이고 가라 얘야. 나를 밟고 가라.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그 길을 막아쓰는 그 사랑의 마음. 여러분, 어떻게 이 마음이 통할까요? 그가 사랑하는 자를 따라도 미치지 못하며 찾지 못할 것이라. 그제야 그가 이르기를 내가 본 남편에게 돌아가리라. 그러면서 뭡니까? 아, 맞아. 내 형편이 지금보다 그때가 더 나았습니다. 아, 이렇게만 깨달으면 얼마큼 좋을까요? 그러면서 그 다음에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거늘 그들이 하나님 백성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그가 알지 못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내 곡식을 그것을 익을 계절에, 계절에 도로 찾으며 내가 새 포도를 도로 그것을 맞들 시기에 도로 찾으며 또 그들이 벌거벗은 몸을 가릴 내 양털과 내 삼을 빼앗으리라. 이제 내가 그 수치를 그 사랑하는 자의 눈앞에 드러내리니 그를 내 손에서 건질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의 모든 희락과 절기와 월삭과 안식일과 모든 명절을 폐하겠고 그가 전에 이르기를 이것은 나를 사랑한 자들이 내게 준 값이라던 그 포도나무 무화과 나무를 거칠게 하여 수풀이 되게 하며 들짐승에게 먹게 하리라. 그가 귀고리와 폐물로 장식하고 그가 사랑한 자를 따라가나 나를 잊어버리고 향을 살라 바알들을 섬긴 실대로 내가 그에게 벌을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러분, 참 하나님이 뭐라고 또 말씀하십니까? 여러분, 착각하면 안 되는 것이죠. 내 인생, 나를 축복하시는 분, 나에게 의식주를 주신 분, 나를 아름답게 풍요롭게 살아가게 하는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분은 오직 한 분, 살아계신 하나님 한 분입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걸 착각하고 어, 나 월급 주는 거 세상에 내 직업의 사장이야. 나 사업 잘 되게 하는 거 어, 내 세상의 거래처들이야. 아, 그들이 야 술 마시자면 이런 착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렇게 말씀. 곡식 세 벌 기름 내가 그에게 준 것이다. 바알을 위해서 네가 쓰는 그 은과 금 내가 준 것이다. 근데 그가 알지 못해요. 그러므로 어떻게 합니까? 그래, 내 곡식이 익을 계절에 내가 너 안 줘. 도로 찾아. 내 포도주가 그것을 맞들 시기에 도로 찾는다. 너희가 벌거벗음을 가릴 양털과 삼을 내가 빼앗아 버린다. 그뿐이 아니죠. 모든 희락과 절기와 월삭과 안식일 모든 명절을 폐하고 내가 너에게 준 것인데 네가 그들이 줬다고 말하는 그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숲을 되게 하며 들짐승이 먹게 하리라. 너희가 귀걸이와 폐물과 장식 그를 사랑한 자를 따라 나를 잊어버리고 향을 살아 바알을 섬긴 그 실대로 내가 너에게 벌을 줄 거야. 여러분, 믿음이란 뭘까요? 하나님은 나의 공급자, 하나님은 나의 전부, 나를 나되게 하신 분은 오직 하나님. 이게 믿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공급하신 모든 인생의 삶 전체를 가지고 여러분, 하나님이 기회를 줘서 여러분이 세상 나가서 때로는 직장 다니고 사업하기 하고 이렇게 저렇게 한 모든 것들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얻게 하시는 그 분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인데 마치 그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회사의 사장이 나에게 월급 주니까 그게 충성하자, 그의 비유 맞추자, 사업한 거래한 사업자가 나에게 오다를 주니까 정말 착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다 걷어가십니다. 절대 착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준 거다. 알지 못하니 내가 준 거야. 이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까요? 백성을 향한 여호와의 사랑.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로 거친 들로 데리고 나가서 말로 위로하고 거기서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 주리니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네가 나를 내 남편이라 일컫고 다시는 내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내가 바알들 이름을 그의 입에서 제거하여 다시는 그의 이름을 기억하여 부른 일이 없게 하리라.
그날에는 내가 그들을 위하여 들짐승과 공중의 새와 땅의 곤충과 더불어 언약을 맺으며 또 이 땅에서 활과 칼을 꺾고 전쟁을 없이 하고 그들로 평안하게 눕게 하리라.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내가 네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내가 네게 장가들이니 내가 여호와를 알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내가 응답하리라. 나는 하늘에서 응답하고 하늘은 땅에 응답하고 땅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에 응답하고 또 이것은 이스라엘에게 응답하리라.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받지 못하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이 아니었던 자를 향하여 이르길 넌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를 주는 내 하나님이라 하시리라 하니라. 여러분 참 우리가 여러분 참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하고 싶었던 하나님의 말은 한마디예요. 사랑한다. 정말 사랑한다. 돌아와라. 그 마음을 아시겠습니까? 우리 호세아를 보면서 이 아버지 애틋한 사랑에 눈물 나는 간절한 우리를 사랑하며 사모하는 그 마음을 모르면은 우리 호세아를 헛되게 읽고 읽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이 호세아 이 장의 이 마지막 단락은 정말 우리에게 하나님은 어떤 마음이신가, 진심이 무엇인가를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라, 내가 그를 타일로 타일릅니다. 거친 들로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말로 위로합니다. 그러면서 거기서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 비늘 같은 그 거칠은 그 지옥 같은 그곳을 소망의 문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에서 올라오던 때같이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 이런 기쁨의 희열을 느끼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무엇을 기대합니까? 여호와께서 그날에는, 그런 날은 네가 나를 내 남편이라 일컫고 바알이라 하지 않을 것이다. 네가 그 바알의 이름을 그 입에서 제거하고 다시는 그 이름을 기억할 부르는 일이 없게 할 것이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모든 너와 언약을 맺으면서 이 땅의 전쟁을 꺾고 평안히 눕게 할 거다. 그러면서 정말 기가 막힌 말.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함으로 내가 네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내가 장가들어 네가 여호와를 알리라. 자, 호세아를 음란 여자 고멜에게 결혼시키고 아내로 삼게 해서 음탕하고 음란 자식을 낳으며 로루하마 로암미 난 긍휼히 여길까 내 백성이 아니야. 그런 하나님 아버지의 속마음이 뭘까요? 내가 너랑 결혼하고 싶어. 내가 너랑 사... 왜 네가 바알과 그 음란한 음행을 행하니? 내가 너를 내가 너에게 장가가고 싶은데, 내가 너와 결혼하고 싶은데, 이게 아버지의 진짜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호세아의 이 예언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아버지의 가장 영적으로 깊은 비밀의 속을 끄집어 보내주는 거예요. 영적인 계시 가장 깊은 것이 뭘까요? 여러분, 구약은 뭡니까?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이고 네가 내 백성 될 거야. 조금 나아서 그렇죠. 부모와 자식, 사실은 더 나가서 뭡니까? 그렇죠. 혼인자, 혼인, 결혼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와 결혼. 그래서 마지막 요한계시록 십구 장이 뭡니까? 어린이 혼인잔치. 그리고 주님은 계속해서 천국을 혼인잔치에 비유하는 거예요. 그것은 뭡니까? 하나님이 내가 너와 결혼하는 거야. 내가 네 안에 살고 네가 내 안에 사는 거야. 결혼은 뭡니까? 둘이 한 몸 되는, 남자와 여자가 둘이 한 몸 되는 것, 그게 결혼 아닙니까? 그걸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을 보내서 우리 속에 들어와 계시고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시는 하나님이 이 땅을 우리가 마칠 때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한 하나님, 신랑 되신 하나님, 신부된 우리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것. 그게 하나님의 놀라운 계시, 최고의 비밀의 계시입니다. 그러면서 그때는 어떤 역사가 있는가? 응답이 역사했어. 응답. 그날에 응답하리라. 나는 하늘에 응답하고 하늘은 땅에 응답할 것이다. 그리고 땅은 곡식과 보좌 기름에 응답하고 이것들은 이스라엘에 응답하리라. 여러분, 응답이 뭔가? 이루어지야. 너희 모든 삶 속에 아버지의 모든 뜻과 아버지의 모든 계획이 이루어지리라. 여러분, 호세아 이 장 딱 들었으자마자 하나님은 어마어마한 비밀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호세아 이 장을 함께 읽는 저와 여러분 속에 응답하시는 축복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응답하리라. 하나님은 하늘에 응답하고 하늘은 땅에 응답하고 땅은 모든 곡지 모든 모든 것에 응답하리라. 여러분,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이 역사가 저와 여러분 삶 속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나를 위해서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기지 못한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이 앉아있게 하여 넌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이 이를 주는 내 하나님이라. 회복입니다. 자, 이 장에 하나님이 다시 한번 회복할 거야. 회복할 거야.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영원한 비밀을 가르쳐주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응답하리라. 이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원목사와 성경 읽기 호세아 이 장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